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경복궁을 허물려고 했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다. 경복궁이 일제강점기 동안 훼손된 것은 사실이지만 일본이 아예 경복궁을 완전히 철거하려 했다는 이야기는 과장된 것이다. 천구백십 년 한일병합 이후 일본은 조선 총독부 건물을 세우기 위해 경복궁 일부를 철거하고 궁궐 내 주요 건축물을 해체하거나 이전했다. 특히 근정전과 경회루를 제외한 상당수의 전각이 철거되었고 국내 여러 구역이 변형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되었다. 하지만 일본이 경복궁 전체를 없애려고 했다는 증거는 없다. 오히려 경복궁을 조선의 유산으로 남겨두고 일본식 방식으로 정비하려는 시도가 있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 일본은 경복궁을 공원으로 조성할 계획을 세우기도 했다. 이는 일본이 한국의 전통문화를 완전히 없애기보다는 자국의 통치 정당성을 강조하면서도 조선을 문명화한다는 명목 아래 문화재를 재해석하려 했던 의도에서 비롯되었다. 현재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일본이 경복궁을 아예 없애려고 했다고 알고 있지만 이는 역사적 사실과는 차이가 있다. 일본이 궁궐을 심각하게 훼손한 것은 사실이나 경복궁을 완전히 철거할 계획을 세웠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다. 대신 조선 총독부 청사를 궁궐 한가운데 세우는 방식으로 상징적인 권력 장악을 시도한 것이 실제 역사적 맥락이다.